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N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최원준 1승 1패 13.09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3이닝 5실점을 기록했다. 시즌 초반 부진 후 2군 강등됐었고 이날 복귀전을 치렀지만 7피안타 4장타를 내어주며 안정감이 떨어지는 피칭을 펼쳐주었다는 점이 제일 아쉬운 부분이었다. 구위가 좋지 않고 그렇다고 제구 강점이 뛰어난 선수가 아닌 만큼 오늘 경기 역시 기대가 크지 않다. 카스타노 3승 1.67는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7이닝 3실점 2자책을 기록했다. 이날도 포심, 투심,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힘을 잘 보여주었고 시즌 전경기 QS 피칭 달성에 성공했다. 현재 WHIP 0.84로 리그 1위를 기록하고 있고 흐름이 굉장히 좋은 만큼 오늘도 준수한 피칭이 예상된다. 오늘 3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NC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NC 선발 카스타노는 올 시즌 매경기 QS 피칭을 펼쳐주고 있고 이닝당 출루 허용은 리그에서 가장 적다. 흐름이 좋은 만큼 오늘 호투가 예상된다. 반면 두산 선발 최원준은 직전 1군 복귀전에서 불안한 피칭 흐름을 깨지 못했던 만큼 오늘 기대치가 높지 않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롯데 대 SSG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박세웅 2승 2패 5.33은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6이닝 2실점 1자책을 기록했다. 올 시즌 퐁당퐁당 피칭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아쉽기는 하다. 다만 이날 하루만 놓고 봤을 때 포심의 힘이 나쁘지 않았고 포크볼의 구사율을 줄였고 커브와 슬라이더를 힘을 바탕으로 맞춰잡는 피칭을 잘 보여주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투구수도 6이닝 81구로 아주 준수했다. 올 시즌 들어 가장 좋은 피칭 내용을 선보인 만큼 오늘 경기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박종훈 1승 2패 6.46 직전 LG와의 경기에서 3.1이닝 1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경기 초반부터 탈삼진 행진을 이어갔는데 커브와 패스트볼의 제구도 상당히 좋았다. 4회 강습 타구에 팔을 맞아 조기에 마운드를 내려갔지만 큰 이상은 없는 상황이라 오늘 정상적으로 등판하게 되었다. 낮은 쪽에서 들어가는 볼이 ABS 시스템에는 스트라이크 판정이 나면서 리그에서 가장 큰 수혜를 누리고 있고 그 효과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오늘 경기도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오늘 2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SSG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롯데 선발 박세웅에게 좋은 피칭을 기대해 볼만하다.
다만 SSG 선발 박종훈 역시 올 시즌 ABS 시스템의 수혜를 입고 있기도 하고 지난 2경기에서의 피칭 내용이 나쁘지 않았던 만큼 오늘 선발 경쟁에서 SSG가 밀리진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삼성 대 LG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호성 1패 5.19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2.2이닝 1실점을 기록했다. 매경기 오프너 성격의 등판을 하고 있는데 제 몫은 해주고 있다. 다만 POPS가 0.770로 안정감이 있는 피칭을 펼쳐주고 있지 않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다. 따라서 오늘 경기도 저이닝을 간신히 버텨내는 피칭을 펼칠 가능성이 높다. 최원태 2승 1패 4.91는 직전 SSG와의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을 기록했다. 경기 초반 볼넷 관리를 하지 못했고 초반 위기 상황을 맞았지만 대처가 좋았고 이후 안정감을 되찾아 시즌 첫 QS 피칭 달성에 성공했다. 투심, 포심, 커브, 체인지업, 커터, 슬라이더 등 다양한 구종구사 강점을 잘 보여주었긴 했지만 너무 많은 구종을 던지면서 생각이 복잡해지고 결국 제구 난조로 이어지는 모습을 올 시즌 적지 않게 드러내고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다. 오늘 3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삼성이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LG 선발 최원태가 직전 경기 QS 피칭을 펼쳐주긴 했다. 다만 올 시즌 구종들이 많다 보니 스스로 복잡한 피칭 레퍼토리를 가져갔던 게 독이 되었던 경우가 적지 않았다. 또한 한 차례 반등으로 호투를 이어갈 것이라고 장담하기도 쉽지 않다. 물론 삼성 선발 이호성 역시 기대치는 높지 않다. 다만 삼성 필승 불펜이 1, 2차전 푹 쉬었고 중간에 이승민과 최하늘이 롱릴리프 역할을 해줄 수도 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KT 대 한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원상현 1패 7.88은 직전 롯데전에서 5이닝 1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저실점 피칭을 기록하긴 했지만 피안타가 8개였고 그중 2개는 2루타로 연결되었다. 또한 볼넷은 3개를 기록, 위기 상황 능력은 좋았지만 WHIP가 2.20이나 될 정도로 내용이 안정적이지 못했다는 점은 꼭 감안해야 할 부분이다. 지난 한화전 불펜 등판에 무실점 피칭을 펼쳐주긴 했지만 신인의 한계는 무시할 수 없는 만큼 오늘 기대치가 높지는 않다. 페냐 3승 2패 4.01는 직전 삼성전에서 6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포심과 체인지업의 강점을 앞세워 호투를 펼쳐주었다. 앞선 2경기와 다르게 제구도 잘 되는 모습이었고 특히 3경기 연속 피홈런을 내어주고 있었는데 이날은 장타를 한 개도 허용하지 않았고 6이닝간 99를 던지며 투구수 관리까지 잘 됐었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다.
본인의 강점을 잘 보여준 만큼 오늘 경기 역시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오늘 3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한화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KT 선발 원상현이 직전 경기 5이닝 1실점을 내어주긴 했지만 내용을 봤을 때 안정적이지 못했다. 지난 맞대결 당시 2이닝 무실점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신인의 한계는 무시할 수 없다. 반면 한화 선발 페냐는 직전 등판에서 페스트볼, 체인지업의 힘을 바탕으로 반등하는 피칭을 펼쳐주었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키움 대 KIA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종민은 올 시즌 퓨처스 1승 1패 4.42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첫 등판에서 2이닝 7실점으로 와르르 무너진 뒤 이후 3경기에서는 저실점 호투를 펼쳐주었고 결국 1군에 콜업되었다. 지난 시즌 선발로 2차례 등판한 바 있었는데 포심 의존도가 너무 높았고 결국 2점이 독이 되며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다. 그리고 그중 한 경기는 오늘 상대해야 하는 기아와의 경기였었다. 따라서 오늘 2군에서 좋은 흐름을 만들었다 해도 1군에서까지 경쟁력을 이어갈지는 의문이 든다. 양현종 1승 1패 3.77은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포심과 체인지업의 힘을 바탕으로 노련한 피칭에 성공, 3경기 연속 QS 피칭을 기록했다. 또한 이날 볼넷을 하나도 내어주지 않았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지난 시즌 키움전 성적이 대체로 좋았던 만큼 오늘도 안정적인 피칭이 예상된다. 오늘 3차전이 펼쳐지게 되는데 승리는 기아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키움 선발 이종민이 올 시즌 퓨처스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오늘 경기는 1군 등판이다. 또한 지난 시즌 지나친 포심 의존도로 인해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한 차례 기아전 성적도 좋지 못했다. 반면 기아 선발 양현종은 올 시즌 토종 에이스의 면모를 문제없이 보여주고 있고 지난 시즌 키움전 성적도 준수했었다. 따라서 오늘 경기 선발 경쟁에서 기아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